안녕하세요. LNS 정보기술 이경희입니다. 애크로뱃 10버전의 PDF 포트폴리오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크로뱃 10버전의 PDF 포트폴리오는 하나의 PDF 파일 안에 다양한 포맷을 하나로 묶어주는 기능 외에도 문서 안에서 미리 보기가 가능하며 애크로뱃 9버전보다 썸네일과 전체 화면 보기 기능이 향상되었는데요. 각 분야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DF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 활용 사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D 동영상 파일을 제작해서 교육자들에게 교육용으로 배포를 해야 할 때 각각의 동영상 파일들을 하나의 애크로뱃 10 버전의 포트폴리오로 묶어서 전달을 한다면은 교육자들이 일일이 파일을 열어보지 않고도 각각의 과정의 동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자가 동영상을 보다가 필요한 파일이 있다면 파일 추출을 통해서 동영상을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보 입수라는 카드 개념이 새롭게 도입되면서 PDF 문서 안에 삽입된 파일들을 하나하나 열어보지 않고도 그 안에 태그들과 저작자와 타이틀 같은 메타데이터 값을 미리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디자이너라면 디자이너 북을 관리하고 계실 텐데요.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작품을 어떻게 관리를 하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는지 PDF 포트폴리오 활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크로뱃 X의 PDF 포트폴리오는 화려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작품들을 보관하고 관리하고 미리 보기 등을 하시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 파일 말고도 동영상 파일을 제작하셨다면 동영상도 손쉽게 포트폴리오 안에 담아서 바로 미리 보기로 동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다른 디자이너들에게 그림 파일과 동영상 파일을 전달함으로써 필요한 파일들, 성공한 이미지들이나 동영상 파일만 따로 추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누구나 활용하실 수 있는 웹 컨텐츠를 보관하고 검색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포트폴리오의 웹 컨텐츠를 애크로뱃 9버전보다 좀 더 쉽게 보관하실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브라우저에서 즐겨찾기를 하듯이 포트폴리오 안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웹 컨텐츠를 담으실 수가 있는데요. 즐겨찾기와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즐겨찾기에 담아둔 웹페이지들은 만약 웹페이지가 사라진다면 더 이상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애크로뱃 PDF 포트폴리오 안에 HTML 파일 형식으로 저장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웹페이지의 유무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다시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상단에 편집 메뉴를 눌러서 포트폴리오에 웹 컨텐츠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컨텐츠 추가 버튼을 눌러서 알고 계신 URL 주소를 직접 타이핑 하시거나 복사해서 추가 버튼을 눌러 삽입하실 수 있습니다. 웹 컨텐츠 안에 관련 기사 내용이나 특정 단어들을 검색해서 원하는 정보를 찾거나 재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도 프리젠테이션을 PPT 파일로만 하시나요? 새로운 제안서를 발표하실 만한 프리젠테이션 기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품을 판매하시는 영업사원이거나 마케팅에 근무하신다면 프리젠테이션을 하셔야 될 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상품에 관련하여 제안하거나 소개를 할 때 파워포인트 문서 외에도 엑셀, 워드, PDF, 동영상 등 다양한 문서들을 보여주셔야 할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이때마다 응용 프로그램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설명하신다면 효율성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예제는 보험 설계사가 고객에게 자신의 상품과 약관, 기타 등등의 자료들을 보여주려고 할 때 포트폴리오 하나에다 담아서 한 번에 여러 가지 문서를 응용 프로그램을 열지 않고도 설명할 수 있는 새로운 프리젠테이션 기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PDF 문서조차도 파일을 열지 않고도 그 문서 안에 들어있는 각각의 페이지들을 넘겨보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미리 보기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내비게이터라는 템플릿을 만들 수만 있다면 지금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화면으로 전체 화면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파일로 PDF 포트폴리오 프리젠테이션을 만들고 싶지 않으세요? 환자 진료 기록을 개개인별로 포트폴리오로 묶어서 병원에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애크로뱃 PDF 포트폴리오는 여러분의 아이디어만 있다면 얼마든지 여러분 업무에 적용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는 굉장한 기능입니다. 개인 문서 보관부터 영업, 마케팅, 홍보, 디자인, 다양한 분야에서 포트폴리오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애크로뱃 9버전의 포트폴리오를 재사용하시는 방법과 기본적인 사용 방법, 그리고 시각적 테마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크로뱃 9버전에서 만들어 놓은 PDF 포트폴리오를 애크로뱃 10버전의 레이아웃으로 변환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편집 버튼을 눌러 미리 보기 모드 유지 또는 지금 변환을 선택하셔서 파일은 유지한 채 템플릿 레이아웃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애크로뱃 9와 애크로뱃 10의 포트폴리오 내비게이터가 호환되지 않지만 지금 변환을 통해서 애크로뱃 10버전으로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애크로뱃 X PDF 포트폴리오 기본 사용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에서 PDF 포트폴리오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보시면 레이아웃, 세부사항, 공유의 세 가지 탭을 보실 수 있고, 이 세 가지 탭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레이아웃이나 시각적 테마나 색상이나 배경 또는 파일을 관리하실 수 있는 필드를 생성하시거나 이메일이나 Send Now를 통해서 PDF 포트폴리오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레이아웃에 파일 추가, 폴더 추가, 웹 콘텐츠를 추가해서 원하시는 문서의 파일들을 가지고 오실 수 있고, 파일이나 폴더를 모두 추가하셨다면은 어도비가 공급하는 레이아웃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레이아웃이라는 것은 내비게이터를 의미합니다. 내비게이터 하나를 고르셨다면 시각적 테마를 주실 수 있습니다. 기본 시각적 테마 외에도 다음에 배우실 여러분들이 플래시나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하실 줄 안다면 여러분만의 사용자 정의 시각적 테마를 가지고 와서 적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시각적 테마를 고르셨다면 다음은 테마 안에 배경 색깔이나 글자, 카드 색깔 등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 팔레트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나만의 색깔을 갖기 위해서 배경의 그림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메뉴를 선택하시고 배경 이미지에서 원하시는 그림을 선택해서 불러옵니다. 배경 이미지를 불러왔는데 너무 작네요. 바둑판식이나 모드 표시 등으로 이미지의 크기를 배경 크기에 맞춰서 변경하실 수 있고 정렬도 가능합니다. 또한 배경 이미지의 불투명도나 흐림 효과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애크로뱃 10버전에서는 이미지 배경, 시각적 테마 등으로 좀 더 커스터마이징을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header 부분을 클릭하시면 이미지나 텍스트를 추가해서 포트폴리오에 타이틀을 주실 수 있습니다. header 부분에 여러분들 회사의 로고나 문서의 특성을 나타낼 수 있는 이미지 파일을 삽입하고 또한 텍스트를 추가해서 제목이나 이메일 주소나 발표자 이름 정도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텍스트 추가 후 글씨 크기, 폰트 모양, 색상을 변경해서 나만의 photography도 가능합니다. 자, 모든 레이아웃 설정이 끝나셨다면 세부 사항으로 들어가셔서 다양한 필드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만의 파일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세부 사항에서는 필드를 추가하실 수도 있고 만든 날짜, 크기, 저작권 순으로 정렬도 가능하십니다. 위쪽 상단에 미리 보기 버튼을 눌러서 완성된 PDF 포트폴리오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